친구들 안녕? 케빈이에요. 오늘은 짠! 배틀건봇 레이저 슈팅 로얄 배틀 세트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상자 앞면을 살펴보면 오! 기가샷레오 골드, 비트샤크 실버, spygun armygreen이 들어있네요. 그럼 뒷면을 살펴볼게요. 뒷면을 살펴보면 놀이 방법이 나와 있어요. 3대를 사용한 카오스 배틀, 2대를 사용한 본격 슈팅 배틀, 1대를 사용한 스파이건과 트레이닝 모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조종기에 조종 방법이 나와 있고 마지막으로 6세 이상 이 장난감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럼 상자를 열어볼게요. 짠! 기가샷 레오 골드고요. spygun armygreen, 비트샤크 실버예요. 그리고 조종기 2대와 스티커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설명서. 그럼 이 장난감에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짠! 스티커를 이쁘게 붙였어요. 그럼 배틀을 해야 하는데 배틀하기 앞서 트레이닝 모드를 해볼게요. 자, 트레이닝 모드를 하려면 이렇게 상자 옆면에 보면 종이 타겟이 있어요. 이거를 가위로 싹둑싹둑 오려서 만들어주면 돼요. 그럼 케빈은 금색이 좋으니까 기가샷 레오를 가지고 트레이닝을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기가샷 레오를 조종을 하려면 조종기의 채널을 A로 맞춰주고, 오! 자, 로봇에도 A를 이렇게 맞춰주면 돼요. 그럼 먼저 작동하는 거는 좌우로만 움직여요. 좌측으로 하던 우측으로 하던 항상 직진은 하는데 조종을 이렇게 살짝 살짝 바꿔주면서 앞으로 나가면 돼요. 정말 어려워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발사 버튼이 있어요. 발사를 하면 기가샷 레오 총이 오, 엄청 빠르게 연사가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뒤에 버튼을 눌러주면 오, 이거는 총알을 재장전해 주는 거예요. 케빈이 알아보니까 총알이 총 30발이나 장전이 돼 있대요. 그러면 30발을 다 쏘고 총알이 없으면 이 뒤에 있는 버튼을 눌러주면 재장전이 돼요. 그럼 바로 종이 타겟을 가지고 트레이닝 모드를 해볼게요. 그럼 케빈이 출발 지점은 여기. 자, 한번 조종을 해볼게요. 이 종이 타겟을 건들지 않고 팔자로 움직이는 고난이도 연습을 해볼 거예요. 그럼 바로 해볼게요. 먼저 종이 타겟이 앞에 있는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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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laughs> 쓰러뜨려주고, 자, 이젠 지나갈게요. 자, 그럼 출발을 해볼게요. 과연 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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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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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좀 지나가고 지나가고, 야! 야! 가자! 몸통 박치기! 뒤돌았다. 야야야야! 안 돼! 와, 생각보다 조종이 조금 어려워요. 이거를 연습을 좀 하고 해야 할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배틀 시합을 해볼게요. 자, 일단 종이 타겟은 잘가. 짠! 비트샤크 실버예요. 그럼 기가샷 레오랑 비트샤크 실버랑 1대1 대결을 할게요. 자, 여기 보니까 총이 맞으면 이쪽 위쪽 부분에 불이 들어와요. 자, 먼저 시범을 보여줄게요. 자, 는 채널 B, 똑같이 채널 B. 기가샷 레오가 이렇게 발사를 해서 비트샤크를 맞추면 빨갛게 불이 들어와요. 이 불이 들어오는 횟수가 총 10번이 되면 게임에서 지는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케빈이 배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출발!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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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한번 맞았다. 케빈이 배틀을 해봤는데 확실히 조종하기가 어려워요. 조금 더 연습을 하고 하면 훨씬 재밌을 것 같아요. 이번에 마지막으로 짜잔! 스파이더 아미그린을 가지고 이 총 3대를 가지고 배틀을 해볼게요. 자, 이거는 이렇게 가운데 놔두면 되고, 이 아미그린은 별도의 조정 없이 총이 발사가 돼요. 그래서 1대1대1 카오스 배틀을 해볼게요. 그럼 준비하고, 자, 버튼을 눌러주고 준비 출발! 오! 가자! 아미 같이 공격해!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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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내가 당하고 있어! 내 쪽으로 오지 마! 그렇지! 자, 장전해주고 가자! 오! 아미그린이 죽었어요. 총 10발을 다 맞았나봐요. 근데 일단 확인해볼게요. 자, 오! 기가샷 레오도 10발이 다 맞았다는 얘기예요. 그럼 마지막으로 비트샤크 실버는 움직일까요? 두두두두두. 오! 그러면 이 카오스 배틀의 우승자는 짠! 비트샤크 실버예요. 오늘은 배틀건봇 레이저 슈팅 로얄 배틀 세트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여러분, 조종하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친구들은 충분히 연습을 한 뒤에 해보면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럼 케빈은 다음에 장난감을 가지고 더 재밌는 플레이를 해줄게요. 친구들 안녕!